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진짜 요즘 저쪽 애들 하는 거 보면은 검찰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자기 황교안 있는 거 보면은 되게 놀라요. 네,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이미 눈탱이들이 맛이 갔어. 제가 아까 커뮤니티에도 올렸지만은 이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연대라는 이 얘네들이 십일월 달까지만 해도 사시 존치를 위한 고시생 모임으로 활동했던 애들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이 보면 자한당이랑 가까운 건 알겠어. 그리고 본인들 스스로도 보수단체라고 하니까. 근데 그 고발한 리스트를 보면은 기가 막혀요. 그리고 고발 사유가 더 웃겨요. 지금 송인권 판사를 일 차, 이 차로 고발을 했는데 공소장 변경 안 했다고. 공판 조사 허위 작성했다고. 이거 검찰이 계속 주장하는 거잖아. 추미애 법무부 장관, 딸 차용증 위조 의혹 뉴스에 나오자마자 그거 바로 고발하거든요. 사실인지 아닌지 뭐 확인도 안 된 상황에서. 이것도 검찰 위한 거죠. 이해찬 당대표가 전광훈 대표 고소했다고 그걸 전반수 고발했다는 이유로 이해찬 대표는 고발합니다. 고려대 총장, 부산대 총장 고발해요. 왜? 조민 입학 취소 안 했다고. 한겨레 하어영 기자 고소합니다. 윤석열 성접대 기사 썼다고. 조희연 교육감은 인헌고 사태 안 막았다고 <laughs> 고발하고요. 조국은 압수수색 검사한테 전화했다고. 압력 넣었다고. 그리고 그전에는 조국을 또 고발해요. 이영훈 그 반일종족주의 그 사람 욕해, 욕한 거 명예훼손이라고. <laughs> 윤은혜 교육부 장관도 고소, 고소합니다. 고발합니다. 전교조 불법 집회 묵인했다고. 예, 진짜 이 고발의 이유가 너무 진짜 황당해요. 근데 이 고발을 하는 그, 해서 얘네들이 바라는 그 목표라는 거는 너무 뻔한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고발장을 딱 접수하면 언론이 즉시 가사를 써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이 관변단체들이 이 이명박근혜 때부터 본문을 이루거든요. 근데 이 관변단체들이 무슨 돈으로 이 짓을 하냐는 거지. 고소고발도 돈이 들고 시간이 드는데. 그리고 어떻게 언론들이 꼭 짜박짜박 얘네들을 해주냐는 거죠. 그러니까 사시 공부 열심히 하다가 뭐 열심히 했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그렇게 해서 세월 보내고 시간 보내고 청춘 다 보내고 맨 마지막에 그 정치권이나 이쪽에 뒤에 붙어가지고 푼돈 받으면서 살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러면 참 그 인생도 참 그렇죠. 네, 지금 속보가 떴는데 이제 유재수 감찰무마 의혹으로 조국 그 교수에 대해서 검찰이 지금 구속영장을 청구했거든요. 그래서 이십육 일쯤에 이십육 일 열 시 반에 이제 영장실질심사하고 그날 밤이나 그 다음날 밤에 이제 결과가 나올 거라고 하는데, 구속영장을 청구한 검사가 누구냐? 서울 동부지검 형사 육 부 부장검사 이정섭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영장 심사를 맡은 사람은 권덕진 서울 동부지법 영장 전담 부장판사예요. 네, 검찰은 지금 그냥 못 먹어도 고예요. 얘네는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거든. 청와대를 상대로 해서 내가 끝까지 괴롭힐 거야. 지구 끝까지 따라갈 거야. 이거거든. 왜? 지금 윤석열의 미션은 그거예요. 어쨌든 청와대한테 상처를 입히고 끝까지 괴롭히는 거. 네. 운 좋게 좋은 판사 만나서 지들한테 좋은 판사 만나면은 영장 구속되는 거고, 나쁜 판사 만나면 계속 재, 영장 재청구해서 영장 나올 때까지 하겠다라는 거거든. 이건 얘네들한테 그냥 게임이에요. 조국의 영장 칠 때까지 지금까지 지금 네 달 다섯 달을 지금 조사했잖아. 영장도 마찬가지예요. 얘네가 한 번 나오면 안 할까요? 나올 때까지 판사 바꿔가면서 하겠죠. 제가 며칠 전에도 압수수색 영장 이거 계속 내주는 사람들 누구냐. 근데 보니까는 서울중앙지법이 압수수색이나 체포영장, 영장 구인하고 영장, 그 구속영장 그걸 담당하는 판사들이 사 인이잖아요. 네 명 있잖아요. 그 중에 이 인 일 조로 하면서 한 주는 영장 하면은 다른 이 인 일 조는 압수수색하고 이렇게 서로 나눠서 업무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명이 돌아가면서 압수수색 영장을 백 건 이상 발부해 준 거죠. 청와대, 뭐 총리실, 기획재정부, 뭐 조국 집에 뭐 그 개인 시간, 개인적인 그 자택 압수까지 그 압수수색 영장을 다 내준 건데, 그 중에서 한 오십 건 이상을 명재권 판사가 내줬다고 해요. 그 명재권 판사가 소위 검사 출신이고 조국 장관 동생의 영, 구속영장을 처음에 기각했다가 기각했었죠. 그리고 다른 판사가 바뀌면서 내주고. 그러니까는 이, 이 검찰들은 어, 한마디로 이, 이 판사들을 자기 업무의 대리인으로밖에 생각 안 하는 거야. 이 판사들은 이미 검찰을 내 어떻게 보면 밑 닦아주는 사람들로 전락해버린 거예요. 왜냐, 압수수색 영장을 내주는 그 발부율이요 구십팔 점 팔 퍼센트, 구십팔 점 구 퍼센트예요, 여러분. 거의 백 퍼센트에 육박해요. 단, 그 압수수색 영장이 극단적으로 떨어졌던, 기각했던 때는 그 사법농단이 일어났을 때. 양승태나 그 양승태 주변의 판사나 사법부에 대한 그 압수수색 영장은 압도적으로 기각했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진짜 정상적인 거라고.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하는 게 정상이라고. 이게 인권을 보호하고 한 개인의 삶을 보호하는 거라고. 사생활을 보호하는 거라고 하면서 그때 그 얘기를 했었어요. 지금까지가 비정상이었다고. 근데 딱 사법농단에 그 끝나고 명재권이 양승태를 딱 구속하고 나서부터 다시 또 압수수색 영장은 거의 백 퍼센트의 발부율로 갑니다.
그러니까 묻지도 따지지 않고 검찰들이 원하면 그냥 무조건 다 내주는 거예요. 사법농단 때 압수수색 영장 기각률이 구십 퍼센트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십오 일 동안에 스물세 건밖에 압수수색을 안 했어요, 검찰이. 근데요, 조 장관 같은 경우는 처음 삼십칠 일간 압수수색을 칠십 군 넘고 했어요. 한 달 반 동안 백 군데를 넘게 했어요. 조 장관까지 검, 그 서울대까지 다 통과하면 백오십 건 넘을 거예요. 이거를 법원이 아무런 제동도 없이 다 발부해줬다라는 거예요. 발부를 허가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만약에 하나 만에 하더라도 하나 두 개라도 영장이든 압수수색이든 만약에 기각을 한다. 그러면은 언론에서 득달같이 나와서 이 조중동에서 그 판사를 고발, 고발을, 고, 판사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갑자기 시민단체들이 나오면서 그 판사들을 고발을 해요. 그러니까 명재권도 두 군데인가 세 군데에서 고발을 당했어. 그러니까 백 건 이상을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했음에도 그 중에서 하나 두 개 조국의 핸드폰이나 그 이런 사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 압수수색을 그 두 번, 세 번 정도 기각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그 판사, 판사들을 기, 그 고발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재판에 들어가는 정경심 교수의 재판부를 지금 일 차, 이 차로 계속 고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패턴이 똑같아요. 판사가 검찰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은 바로 고소고발하고 언론들이 뭐 법, 법치의 오, 오, 뭐 수치다, 오물을 뿌렸다, 미꾸라지라는 식으로 하면서 그 판사를 완전히 인간적으로 완전히 멸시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검찰이 하라는 대로 나 따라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검찰을 우리나라의 무소불위의 빅브라더로 만들어준 거는 법원이에요, 법원. 팔월 달에 그 민주연구원 그 양정철이 그 원장이 그런 말을 했어요. 검찰이 압수수색 남발하는 문제도 크지만은 이 법원이 압수수색 영장을 허가해주고 이렇게 남발하는 게 더 심각하다고. 네, 양승태에 대해서는 그 구십 퍼센트의 기각률을 보였던 판사들이 지금 청와대고 청, 뭐 총리고 아무데나 검찰이 압수수색하겠다면 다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패턴이 얘네들이 하는 짓이 뭐냐면은 만약에 진짜 백 건을 압수수색을 해주고 다 영장해주고 구인영장까지 싹 다 해줬어요, 명재권이. 근데 조국 동생 그 구속영장 처음에 기각했잖아요. 그 다음에 조국에 대해서 압, 그 핸드폰이라든가 그 압수수색 영장을 두 번인가 기각했거든요. 이걸 가지고 보수 언론이 죽어라고 깝니다. 어? 적폐 판사라든지 종북 판사라는 둥, 국감에 부르라는 둥, 어, 사법주의에 오물, 오물을 투척했다, 미꾸라지다. 저 진짜 완전 인터넷 도배를 해요, 뉴스로. 그러고 나서 바로 보수적인 단체, 뭐 변호사 단체나 이런 사법, 사법존치나 뭐 이런 애들이 나와가지고 득달같이 그 판사를 고발을 해버려요.
명재현 같은 경우는 그 압수수색 영장을 수십 개를 내주고 다 할 거 다 했는데 구인영장까지 발부했었거든요. 그 조국 동생에 대해서. 그런데도 그, 그 보수 시민단체들 세네 군데한테 그 고발당했어요. 언론에다가는 그렇게 까이고. 그러고 나서 지금 송인권 판사 같은 경우도 지금 사, 그 법세련인가 걔네들이 나서가지고 지금 고소 고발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검사의 말을 안 들으면은 득달같이 언론이 물어뜯고 그 다음에 시민단체들이 나와서 그 이름 모를 애들이 나와서 검, 판사들을 고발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 사태가 이래요. 이 커넥션을 제가 볼 때는 이건 완전 조사해야 돼. 그러니까 법원이 사실은 이 검찰의 이 무소불위의 이 북, 이, 이 전략, 이 윤석열을 정말 빅브라더로 만들어준 데에 진짜 숨은 조력자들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을 결국은 문재인 정부가 사법농단을 건드렸기 때문에 이거를 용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아마 저는 여기에 깔려 있다고 봐요. 이 대법원도, 대법원장도. 그러니까 사실상 이 대법원장, 이 김명수 대법원장도 본인이 사법개혁을 하겠다라고 지금 수차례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 년 반이 지나도록 이 사람 아무것도 한 거 없거든요. 대법원장의 권한을 줄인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잖아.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 사람도. 그러니까 조용히 검찰의 조력자로서 지금 법원이 이 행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압수수색 영장을 마구 남발해 줌으로써. 무서운, 무서운 나라예요, 이 나라는. 이 나라는 진짜 무서운 나라예요. 왜냐? 이 사법 권한이라고 하는 게 이 검찰과 법원이 국민에게 선출받지 않은 권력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민에게 선출받은 권력, 국민의 뜻을 위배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하는 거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 사건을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이 당한 만큼 그 배로 안 갚으면 해주는 거지. 지금 조국한테 하는 거 보면 이게 사람한테 할 짓이 아니잖아요. 지금 검찰이 뭐가 무섭겠어요, 영장 치는 게. 영장 쳐줄 수 있는, 구속영장 발급할 수 있는 판사 나올 때까지 계속 치겠죠. 지금 이 나라 최고의 적폐는 법원하고 검찰이에요. 그리고 저네 둘이 소리 없이 쿠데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는 지금 청와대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민주당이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정말로 깊이 있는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한다면은 저는 가면 갈수록 상황은 악화될 거라고 봐요. 이 진중권이 진짜 이 사람도 갈수록 가관이네. 이 사람이 그 얘기했죠. 정치권의 무차별적인 공격으로 학교와 총장에 관한 잘못된 부분을 해명하려면 더 이상 학교의 구성원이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나오는 게 총장 때문에 나오는 거잖아. 근데 왜 이거를 정경심 교수나 조국 탓을 해?
그러면서 총장이 부도덕하다고 조국 딸이 받은 표창장이 진짜로 둔갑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너는 똑같이 도덕, 부도덕에 대해서 비판했는데 총장의 부도덕은 아무 문제가 안 돼? 그리고 이 사람이 계속 주장하는 게 표창장이 가짜라는, 표창장이 가짜라는 건데, 아니 그럼 증거를 대라고. 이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 지금 딱 이 보수 언론들이 좋아하게. 그러면서 학교의 대부분 사람들도 그렇게 믿고 있다고. 대부분 사람 누구? 피디수첩이 취재까지 다 했는데 거기 학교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당신하고 반대로 알고 있었는데, 지극히 자기한테 잘해준 최성해 총장을 위해서 이 사람이 도덕적으로 어떤 흠이 있던, 한 가족이 이 사람으로 인해서 거의 멸문지화에 가까운 한 국정이 완전히 진짜 이 한 나라의 국정이 마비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건 상관없다라는 거잖아. 최성해만 보호하면 된다라는 거잖아. 정말 본인이 얘기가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저기를 다 했어야지. 장경욱 교수나 다른 교수들하고 얘기해서 한번 배틀을 한번 붙어보든가. 서로 사, 서로 다르잖아. 그 사람들이 얘기한 거에서는 단 한마디 반박도 못해요, 이 사람 보면은. 그러니까 당신한테, 당신이 석사임에도 교수시켜주고 보수단체들이 막 이렇게 저기 뭐 항의하는데도 보호해준 그 사람한테 보훈하기 위해서, 어, 그게 중요한 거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모든 게 이렇게 사적인 감정으로 모든 이 사람이 그 대외적으로 뱉는 말이나 뱉은 말이었다고 한다면은 이 사람은 사실은 공인으로서 전혀 그 존재할 가치가 없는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이야말로 진짜 퇴출돼야 되는 사람인 거지. 진짜 퇴출 운동을 벌여야 되는 사람인 거죠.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